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빈칸 추론 13강 3번 할 차례입니다. 3번 지문 시작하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Designers do not merely solve the problems people face today. 자, 디자이너들은 merely라는 표현은 단지죠. 단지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요. 여기 problem이라는 명사가 있고 뒤에 people face 주어 동사의 형태가 있잖아요. 이렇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으면 이 가운데 that이 생략되는 거죠. 그냥 넘어갔을지도 모르는데 다시 앞으로 오면 not merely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원래는 not only인데 only 대신에 merely를 쓴 거죠. Not only A 뒤에는 but also죠. But also B. 그런데 뒤에 있는 but은 생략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숙어죠. 디자이너들은 사람들이 오늘날 맞닥뜨린 처한 문제를 해결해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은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냅니다. 앞에 있는 they는 디자이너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그리고 a process also known as design driven innovation. 그리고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데 이것은 process, 어떤 과정이래요. 또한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과정이죠. 디자인이 driven, 이끄는 혁신으로 알려져 있는 과정이래요. Drive가 운전하는 거니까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끌어 주잖아요. 그래서 driven이라는 단어가 이끄는, 주도하는 이런 의미입니다. 조금 고급진 말로 디자인 주도 혁신이라고 하시면 돼요. 문제가 조금 복잡해서 위에 좀 정리를 해볼게요. 디자이너들은 문제를 해결할 뿐만 아니라 의미를 창출해 낸다고 했죠. 그리고 이 의미 창출이라고 하는 것은 디자인이 이끄는 혁신이다 라는 의미였고요. 여기까지 내용이었고요. Innovative value creation is based on more fundamental insight about people and society. 그러니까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것은 is based on, 뭐뭐를 근거로 두다죠. 좀 더 근본적인 통찰력을 근본으로 두고 있어요. 사람과 사회에 대한 통찰력을 근본으로 두고 있대요. 여기에 있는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것은 이 아까 위에 정리한 내용 중에 이 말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아까 의미 창출이라고 하는 단어가 create new meaning이라고 영어로 쓰였었죠. 이 말이랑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 지금 innovative value creation 이렇게 나왔잖아요. 알고 보면 같은 말이죠. Create라는 단어는 여기서 creation이랑 똑같은 거고 new, 새롭다라고 하는 거는 혁신적인 거고 의미가 의미하는 것은 value, 가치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말을 다시 풀어서 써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라고 하는 것은 뭘 근거로 두고 있냐면 사람과 사회에 대한 근본적인 통찰력을 근본으로 둔대요. 사람과 사회의 근본적인 통찰력이 기본이고 이것을 토대로 가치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혁신적으로. 그리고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and is often enabled by advancements in technology. 과학기술에 있는 진보에 의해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죠. 여기서 사람들에 대한 근본적인 통찰력이 있고 여기에 더해서 과학기술, 기술의 진보가 있어야 새로운 디자인이 생긴다는 얘기겠죠. 굉장히 뭔가 복잡하죠. 이제 구체적인 예시가 나올 거예요. 잘 보세요. Consider for example. 자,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The mobile phone. 핸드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래요. In a classic Dutch television program. 클래식 전형적인, 더치는 네덜란드죠. 네덜란드의 TV 프로그램에서 people on the street, 거리에 있는 사람들이, people은 복수니까 were이죠. Were asked, 질문을 받았대요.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죠. If와 바꿨을 수도 있죠. 하지만 that은 안 됩니다. That은 뭐뭐라는 것이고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니까 if나 whether이죠. 그리고 앞에 물어봤다. 약간 불확실하니까 물어본 거죠. 앞에 있는 동사가 확실하지 않고 불확실한 단어면 that이 아니라 if나 whether 쪽으로 가야 돼요. 자, they would like to have a device that would allow them to make phone call 24/7 from wherever they were. 자, 뭐라고 질문을 받았냐면 그들이 would like to는 원하다, want의 뜻이죠. 어떤 장치를 갖기를 원하는지 물어봤대요. 질문을 받았대요. 이 장치에 대한 설명이 that으로 이어집니다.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그들을 to make phone call, 전화를 할 수 있는 걸 허용해 주는 거예요. Allow 다음에는 목적어 쓰고 목적 보어에는 to 부정사를 꼭 쓰셔야 됩니다.
이 24/7 요곳은 24 hours a day, 7 days a week의 의미예요. 그래서 하루에 24시간, 일주일에 7일. 그 말은 항상이란 얘기죠. 항상 시도 때도 없이 전화를 할 수 있는 게 뭐 허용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원하는지 물어봤대요. 뭐로부터? 그들이 wherever 어디 있는지에서부터, 어디 있는지 그 장소, 어느 장소인지로부터. 조금 의역하면 어느 장소에도 상관없이 항상 이렇게 전화가 가능한 장치를 원하는지 질문을 받은 거죠. 여기서 from은 전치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 자리죠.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가 들어가면 의주동 간접 의문문으로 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핸드폰이잖아요. 지금 현대의 핸드폰. 그런데 이 당시에는 핸드폰이 없었을 시절이겠죠. 이때 핸드폰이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한번 질문을 해봤다라는 의미겠죠. 그런데 사람들이 필요하다고 했을까요? The typical response was that such a device would not offer any added value. 그 전형적인 반응은 이랬습니다. 완전한 문장의 접속사 되시겠죠? 그러한 장치는, such는 순서가 such a 형명 이렇게 쓰죠. 형용사는 굳이 안 나와도 상관없어요. 그러한 장치는 offer 제공해주지 못할 거래요. 어떠한 추가적인 가치를 제공해주지 못할 거다라고 반응했대요. 어, 그런 거 24시간 핸드폰 있어서 뭐해? 뭐 가치가 있어? 이렇게 대답했다는 거죠. 그리고 that its use would be totally superfluous. 그것의 사용은, 그 핸드폰의 사용은 완전히 부사죠. 뒤에 형용사 나왔죠. superfluous 밑에 나와 있습니다. 불필요할 것이다 라고 응답을 했대요. 그런데 여기서 끝났어요? 아니죠. 사람들이 이렇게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핸드폰이 만들어졌잖아요. 그러면 우리 다시 위로 한번 가봅시다. 위에 정리되어 있는 글을 한번 이제 보세요. 자, 디자이너라고 하는 사람은, 디자이너는 뭔가를 다 만들어낸다라는 사람을 뜻하는 거죠. 과학 기계를, 과학기술로 만든 기계를 만들어내는 사람도 디자이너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문제 해결을 하고 그거에 더해서 의미 창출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자, 과학자 입장에서 아니면 뭐 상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은 사람들이 기존의 전화기로는 뭔가 살짝 불편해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약간 상상력을 발휘하는 거죠. 디자이너 입장에서 보면은 문제가 있어요. 자, 기존 전화는 불편한 거죠. 내가 밖에 나가서는 사용을 할 수 없잖아요. 이런 불편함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새로운 의미를 창출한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새로운 의미를 창출하려면 이 새로운 의미를 창출하려는 거랑 혁신적인 가치 창출이랑 같은 말이라고 했죠? 이런 가치를 창출하려면 조건이 뭐였어요? 그 사람이랑 사회의 근본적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필요 없다라고 말하지만 만약에 통찰력이 없는 사람이면 아, 진짜 필요 없네. 그리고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통찰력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서 아, 그래도 밖에서까지 핸드폰이 되면은 사람들이 더 편해지겠다. 사람들이 원하는 게 지금 빨리빨리 세상이니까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을 거다라는 통찰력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 그 시대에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동시에 사람들을 보고 근본적 통찰력을 갖고 아, 필요할 것 같다라고 통찰력을 갖고 거기에 이제 과학기술이 그만큼 진보했잖아요. 이게 다 합쳐져서 핸드폰이라는 디자인이 만들어진 거죠. 그죠? 좀 복잡했어요. 그래서 다시 밑으로 내려옵시다. 정리 하나 한번 글을 보세요. That program was made in 1999. 지금 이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핸드폰이 필요할까요? 물어보고 한 것은 이 프로그램은 1999년에 만들어졌대요. 1999년, 제 기억으로는 1998년 정도에 이제 핸드폰이 조금씩 상용화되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를 때예요. 이럴 때 만들어졌고 and now 지금은 20 years later 20년 정도가 지나 있죠. 20년도 훨씬 더 지났죠. We can simply not imagine a world. 우리는 세상을 상상할 수도 없어요. Without handheld communication devices. Handheld, 손에 꽉 쥐어지는, 자, hold의 PP형이겠죠? 손에 쥐어지게 되는 이 통신 장치 없이는 상상도 못할 정도예요. 그 당시에 통찰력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만들어진 거죠. 자, design driven innovation is about translating user insights into propositions. 디자인이 이끄는 혁신은 뭐에 관한 거예요? Translate에다가 A into B라고 해서 A를 B로 바꾸다. 이런 의미겠죠? 그 사용자의 통찰력을 preposition이라는 단어는 원래 전치사라는 뜻이죠. 전치사의 의미도 있고 preposition의 의미가 배치라는 단어도 있거든요. 배치하다 라는 의미니까 새로운 의미로 배치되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통찰력을 이게 필요한 것 같다라고 이게 미리 예측한 사람이죠. 이 통찰력을 새로운 의미로 배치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사람들이 사랑했어요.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이게 앞에 새로운 의미 이렇게 수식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랑하는 의미. 사람들이 사랑했지만, but 그렇지만 이랬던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고 보면 핸드폰을 좋아하게 됐잖아요. 하지만 어땠어요? 필요성을 처음에는 몰랐었잖아요. 그 의미가 들어갔어야지 맞는 거죠. 아까 네덜란드의 TV 프로그램에 있었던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답을 고르면 됩니다. 답을 한번 골라볼까요? 1번은 were not able to gain access to. 자, gain access는 접근하다의 의미죠. 접근할 수 없었다. 접근할 수 없었던 건 아니죠. 2번은 never knew they wanted or needed. 절대로 그들이 원하거나 필요했다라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이게 맞죠. 알지도 못한 채로 혁신적으로 바꾸어 놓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게 되더라. 알고 보니까 내가 필요했던 거네. 이렇게 되는 거죠. 핸드폰 말고도 뭐 비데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비데가 우리나라로 들어오기 전에, 비데가 만들어지기 전에는 정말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그 뭐하러 뭐 엉덩이에다가 왜 물을 쏴대? 그거 너무 필요 없어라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실제로 혁신적인 사람들이 이걸 만들었어. 이제 이거를 가정에 많이 풀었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지금은 비데 없이는 못 살아. 이렇게 됐죠. 그래서 결론은 뭔가를 만들어내는 디자이너는 문제 해결도 해야 되지만 가지고 있는 의미도 창출해야 돼요. 그 의미를 창출해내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통찰력도 필요하고 과학 기술의 진보도 같이 필요하다. 이게 문제의 포인트였습니다. 자, 오늘 3번 지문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혹시 있을까요? 구독해 주시면 저는 정말 힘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채널 초창기라서 구독자가 많이 많이 필요해요, 여러분. 제가 많이 많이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자, 4번 지문에서 뵙겠습니다.